안녕하십니까, 배우 안내상입니다. 아, 세상에는 많은 재능을 가졌지만 청각장애를 가져 그 재능을 꽃피우지 못하는 분들이 많습니다. 이번에 함께하는 사랑의 달팽이는 청각장애인들에게 인공달팽이관 수술, 언어재활치료 지원, 그리고 다양한 음악회를 열어 그분들의 재능을 키워갈 수 있도록 도와주고 지원해주는 단체입니다. 저와 여러분들의 따뜻한 마음을 조금씩만 모으면 이분들의 삶과 재능을 꽃피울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주게 될 것입니다. 이번 사랑의 달팽이 캠페인에 여러분들의 따뜻한 관심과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이제 오늘 그 인공와우 수술을 해서 수술 후에 어, 잘 재활하고 또 듣는 연습을 하고 그러면은 어, 많이 좋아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옳지. 망망.
마마.
그래, 지아 거 이거 좀 주세요. 주세요. 지아 멍멍이 주세요.